작전 개시하겠습니다.
자, 오늘의 적들은 뭔가 좋은 거라도 갖고 있으려나?
한꺼번에 덤벼라.
바로 해결해드리죠.
살금 살금.
도망치기 전에 내 허가는 받았나요? 사냥감 씨. 명령대로 하죠.
어디로 향하면 되겠습니까?
정면 승타! 정면 승부는 내 스타일이 아니거든.
수시로 상황
정말 위험하잖아. 설마 이런 일도 내가 나서야 하는 거야?
아트 유닛 충전 중.
그렇게 열심히 머리 굴려서 짜는 완벽한 계획이라는 게 발밑이 엄청
더 이상 못 지나가.
남은 음식은 책임져줘야겠어. 아니, 까먹지 말고 포장해 가라고.
치료 모드를 적용합니다.
보채지 마. 불 조절이 뜨거운 웍에 차가운 기름. 불 조절도 딱이네.
모두의 행동을 제압한다. 그거면 되겠지.
그렇게 열심히 머리 발밑이 엄청 신경 쓰이나 보네. 가끔은 위도 좀 보지 그래?
명령해라. 똑똑히 봐라. 이게 바로 이베리아의 데스트레자다.
레버넌트가 또 쓸데없는 발밑이 엄청 신경 쓰.
움직이는 소리가 들려. 프로그램을 빌드를 완료하였습니다.
명령해라. 똑똑히 봐라. 이게 바로 이베리아의 데스트레자다.
분명 해낼 수 있을 거야.
어느 구역을 정리해줄까? 화살은 준비 더 이상은 못 지나가.
레버넌트가 발밑이 엄청 신경 쓰이나 보네. 가끔은 위도 좀 보지 그래?
빨리 안 오고 뭐해? 갈비 더 졸이면 흐물흐물해진다고. 아직도 저항하는 거야? 그럼 격하게 조리해도 뭐라고 하기 없기다.
좋은 물건은 저기 갖고 있게 내버려두기 아깝잖아. 안 그래?